꼬타! 안녕하세요, 벚꽃새입니다. 공지영상과 더빙도 이번이 처음이라 너무너무 긴장되네요. <laughs> 이미 유튜브 커뮤니티나 Twitter로 공지를 했지만 더 확실한 공지를 위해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플랫폼 변경에 대한 공지입니다. 앞으로 생방송 플랫폼을 트위치에서 유튜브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당장 플랫폼을 변경하는 것이 아닌 트위치 생방송으로 플랫폼 변경 소식을 전하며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플랫폼을 유튜브로 변경하며 버튜버 벚꽃새가 리데뷔를 합니다. 와! <laughs> 기간은 4월 말쯤으로 예상하며 데뷔 전 2주간 준비와 휴식 기간을 가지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추가 공지로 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모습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 잘 부탁드려요. 그럼 아듀!